이때는 탁 떠들지 않고 우리가 딱 집중해서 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서는 거예요. 읽습니다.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앉으세요. 자, 오늘은요, 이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 가지고요, 어, 제목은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제목이 뭐라고? 야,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이렇게 묻는 건 아니고 이번에는 야, 우리 아버지가 누구냐? 이렇게 약간 확신에 찬 그런 말인 거예요. 야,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어, 여호수아 그리고 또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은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어, 여기 우리가 십, 십 절부터 십일, 십이 절까지 읽었는데 여기에는 갈렙이 나오진 않는데 이 말이 갈렙이 한 말인 거예요. 이 갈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을 했어요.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년 동안 뺑뺑이를 돌았죠. 어디서 뺑뺑이를 돌았을까요? 우리 지난번에 한 번씩 했어. 사십 년 동안 뺑뺑이를 돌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광야? 맞아요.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을 뺑뺑이를 돌았어. 야, 근데 이거 생각나나 봐봐. 원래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그냥 열심히 걸어가면 얼마면 걸어가는 거리라고 그랬어? 그렇죠. 한 일주일 정도 걸리면 충분히 가는 거리입니다. 근데 거기를 사십 일이, 사십 일, 사십 년이 걸렸어. 진짜 겁나 오래 걸린 거잖아. 이게 다 걔네들이 잘못해가지고 걔네들 뜯어 고치신다고 막 고, 고난을 이제 받는 그런 기간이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끝났어. 이게 또 고난의 기간이 끝났네. 그래가지고 이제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근데 그냥 들어갈 수 있느냐? 세상에 쉬운 게 한 개도 없나 봐. 그래가지고 있잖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야. 아, Welcome to 가나안. 들어오면 그냥 다 들어와지냐? 그건 또 아니야. 왜냐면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니까 세상에 거기에 웬 우리보다 셀 것 같은 사람들이 있네.
그게 바로 여러 성읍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강력하다고 하는 성읍, 그 성읍이 뭐냐면 여리고성이었어요. 예, 그거는 그냥 보관하시면 됩니다. 뒤에 심집사님 잘못 나온 거예요. <laughs> 네, 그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데가 있었는데 이 여리고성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성읍들 중에 사실은 좀 갑이야, 갑. 완전 큰 그런 성읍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냥 가가지고는 절대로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땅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잖아. 그래서 이 여리고성을 함락을 시키는데 어떤 방법을 썼느냐? 알고 있는 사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 우리가 도저히 무기로는 뭐 이렇게 뭐, 뭐 어떤 무기나 전차나 뭐 이런 게 전혀 없는 거야. 말이나 뭐 이런 게 전혀 없는 상황이었어. 그런 상황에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방법 뭐였을까? 여기 써놨잖아, 목사님이. 뭘 여기서 목사님이 써놨잖아. 뭐라고 써놨어? 돌기만 했는데 무너졌어. 뭐 했다고? 아, 돌아버리겠네. 이런 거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돌았어, 돌았어. 어디를 돌았을까? 여리고성 주변을 돈 거야. 근데 이제 여리고성이 조금 크니까 한 바퀴 도는데도 조금 시간이 걸리긴 걸렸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여리고성을 돕니다. 며칠 동안 돌았을까? 얘네도 또 칠 일 동안 돌았어. 일주일 동안. 그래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네 내가 여리고성 무너뜨릴게 해줄 테니까 말 들어라. 어떻게 하냐면, 야, 아침마다 그냥 일렬로 쭉 한 바퀴를 돌아. 이튿날에도 한 바퀴 돌아. 그렇게 일주일 동안 돌아. 그리고 칠 일째에는 조금만 다르게 돌아. 일곱 번째 마지막 날이니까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야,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뭐 어렵진 않잖아. 그래갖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니까 알겠다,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첫날 한 바퀴를 돌았는데 여리고성에 성벽이 금이 조금씩 가기 시작했을까요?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 한 바퀴를 돌았어. 두 번째 날 한 바퀴를 또 돕니다. 근데 저 위에 보면 얘네들 여기 뭐 누가 있냐? 이 여리고성을 지키고 있는 병사들이 똑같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왜 이상한 놈들이 와가지고 거적대기 같은 거 입고는 그냥 한 바퀴를 돌고 가. 어제도 오더니 오늘도 왔네? 그리고 그 다음날 하루 또 또 왔어. 근데 얘네들이 아무것도 안 해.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생각합니다. 쟤네들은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 뭐 산책길도 아닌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별로 경계를 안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일주일을 돌고 마지막 날 돼서 일곱 바퀴를 도는데 그때도 변화가 없어. 일곱 바퀴를 돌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양각 나팔이라고 해요. 양각이 뭔지 아니?
각, 각이 뭘까? 한자야. 뿔, 뿔, 뿔. 뿔이야, 뿔. 양뿔. 양각나팔이라고 하면 이게 양뿔이에요. 자, 이제 이 뿔로 만든 이 나팔을 불어대는데 부니까 갑자기, 갑자기 그 여리고성의 성벽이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물론 성경에는 범위가 얼만큼 됐는지는 안 나와. 그래서 여리고성을 두르고 있었던 그 모든 성벽이 무너졌는지 아니면 일부분만 무너졌는지 잘 모르겠어. 그런데 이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이 여리고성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해서 돌기만 했는데 무너진 거야. 무너져서 이 사람들이 그 사이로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수 있었다. 그게 이 여호수아에 적혀져 있는 내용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진짜 거의 뭐 제일 큰 성 하나를 함락시켰잖아. 그러고 나니까 이제 조금씩 자신이 생겼습니다. 또 한 가지, 또 다른 이제 성벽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야. 또 다른 성벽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그 성벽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리고성 다음에 이제 또다시 점령하러 가야 됐던 성 이름 뭐였을까? 아이성이야, 이름이. 근데 이 성 이름이 왜 아이성이었는지 알아? 근데 진짜 이름을 좀 솔직하게 지었더라. 작아서 아이성이야. 어른성이 아니고 아이성. 목사님의 아재 개그가 아니고 성경에 그냥 작아서 아이성이라고 적혀 있어. 목사님이 그렇게 한 게 아니야. 진짜로. 어른성이 아니고 그냥 작기 때문에 몇몇 이렇게 오손도손 살고 있는 성이었나 봐. 그래서 아이성을 이렇게 성, 아니, 뭐야, 점령하기 위해서 가는데 여리고성도 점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야, 아이성 정도는 그냥 점령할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이 사람들이 아이성을 점령하려고 다 간 것도 아니고 그냥 몇 명만 갑니다. 근데 몇 명이 갔는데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됐을까? 이 아이성에 간 거야. 아이성에 가가지고 아이성을 점령하려고 딱 갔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여기 써놨잖아, 또 목사님이. 여리고보다 작은데 어떻게 했어? 졌어. 야, 여리고성은 그냥 그렇게 큰데 이길 수 없을 것 같은데 돌고 돌았더니만 무너져서 이겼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자신감이 생긴 거지. 그래가지고 이 아이성을 잡아먹으려고 딱 들어갔는데, 야, 이건 또 웬일이야? 뭔 소리야 이건 또? 갔다가 그냥 그냥 지고 온 거야. 얘네들이 이제 시련에 빠졌습니다. 야, 이거 뭐야? 야, 우리가 여리고성도 잡아먹었던 사람들인데 왜, 왜 아이성은 못 이겼을까? 도대체 왜 우리가 이 아이성에서 패배했을까? 그래서 고민해 보니까 답이 하나가 나왔어. 그 답이 뭐였을까? 답이 다 뭐였을까?
교만 때문이었어요. 아까 여리고성을 잡아먹었을 때, 여리고성을 함락시켰을 때 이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그랬어요? 아까 잠깐 살짝 지나갔었어. 뭐였어? 이게 다 하나님 덕분이라. 무슨 말이냐면 여리고성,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던 그 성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되도 않는 걸 시킨 것 같아. 돌기만 하래. 무기를 만들어라, 뭐 폭탄을 만들어라 이랬으면 이해가 가는데 뺑뺑이 돌기만 하래. 근데 그냥 말씀에 순종해서 돌았거든. 그랬더니 무너졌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요, 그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 때문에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었게 된 거예요. 야, 근데 이 아이성 전투는 좀 달라. 아이성 전투는 내가 좀 해볼 수 있는 거야. 내가 좀 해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든 거야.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어떻게 했냐면, 왜 글씨가 안 나와 갑자기? 어. 어떻게 했냐면, 어, 그나마 없어졌어. 그냥 냅두자. 너네들 문제 풀라고 그러나 봐. 교만 때문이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리고성을 잡아먹고 나니까 아이성 정도는 그냥 내 힘으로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하나님 생각을 잘 안 했어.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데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하지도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 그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가나안을 점령할 수 있는 그 모든 비결이라고 할까요? 그 비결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있었어요. 여러분도요, 하루하루 삶을 살아갑니다. 학교를 가요, 학원을 가요, 친구를 만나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여러분 힘으로 다 할 수 있는 것 같죠? 몰라. 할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어. 그러나 길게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 뜻대로, 내 힘대로, 내 능력대로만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결국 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내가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내 교만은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그래야 가능한 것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 얘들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 써있잖아. 읽어봐. 아빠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뭐라고? 뭐라고 써놨어? 아빠라니까? 야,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그냥 뭐 주기도문 외우듯이 막 줄줄줄줄 뭐 주문 외우듯이 외우는데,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야야야야 하나, 내가 네 아빠다니, 이렇게 얘기하신 거야. 그러니까 있잖아, 하나님이 우리 아빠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 우영아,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이렇게 얘기하면 교회에서는 물어보면 하나님 아니 예수님 얘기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하면 아 우리 하나님 그 저 위에서 나 지켜보고 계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들아, 채민아, 너그 아버지 어디 계시노? 어, 그렇지. 하늘. 또는 내 아내. 어디든 계시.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하나님. 오늘 제목이 뭐였어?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우리 아빠가 뭐 여기 대통령이고요. 우리 아빠가 여기 뭐 검찰청장이고요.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야. 사실 우리 아빠가 잘 나가면 좋지. 근데 그 아빠보다 영원하신 아빠가 계신데 뭔 소용, 뭔 상관이 있겠어. 우리를 계속해서 지켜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아빠 되신대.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 의지하면 여리고성도 무너뜨릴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해주신대. 근데 내가 그 아빠 의지 안 하잖아? 그 아빠 생각 안 하잖아? 그러면 여리고성은 무슨 아이성도 점령할 수 없게 되는 게 우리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기억해야 돼. 얘들아, 우리 아버지가 누구시냐? 하나님 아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아빠라는 거야. 옛날에 목사님이 아, 학생 때였는데 이게 중학생 때였는지 고등학생 때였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 그런데 목사님이 다니던 교회에 전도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그 전도사님이 이제 여자 전도사님인데 그 여전도사님이 항상 좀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그게 오늘 제목이야 말이야. 우리 아버지가 누구요? 이런 얘기를 맨날 하고 다니셨어. 그래서 아, 저 전도사님 아빠가 잘 나가는 분이구나. 목사님 그래 생각을 했거든. 야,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하면 국회의원이신가? 아, 뭐 맨날 그랬는데 우리 아빠가 누구냐고 맨날 아빠 자랑만 저렇게 맨날 해대. 아씨, 좀 짜증나네. 막 이런, 막 이런 생각을 했다니까 목사님은. 근데 나중에 듣고 보니까 그 전도사님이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야, 우리 아버지가 누군데 내가 그런 거 가지고 못하겠어. 맨날 이랬는데 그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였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아버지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야, 우리가 뭐 쫄 필요가 없는 거야. 우리가 부족한 게 없는 거야. 야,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 아빠라는데 안 그래? 야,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 우리 아빠가 되신다는데 뭐가 그렇게 부족해가지고 또는 뭐가 그렇게 막 무서워가지고 우리가 쫄고 다니겠어. 그럴 필요가 아무것도 없는 거야. 우리의 아버지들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근데 이 사실을 대부분이 잘 몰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래놓고도 이 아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별로 없나 봐. 그래갖고 아빠긴 아빠인데 그래 아빠라고 부르기만 한갑다. 뭐 이러고 그냥 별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기도 잘 안 하지. 그러니까 뭐 감사 잘 안 하지. 막 그러니까 막 그냥 예배 나오는 것도 귀찮고 막 그러지 뭐. 근데 이 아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확실하게 있었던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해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 갈로 시작해서 렙으로 끝나. 누굴까?
두 글자야. 갈로 시작해서 렙으로 끝나. 갈렙이야, 갈렙. 이 갈렙이라는 사람이 이런 유명한 말을 하나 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잖아. 뭐라고 써? 뭐라고 말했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야, 저 산지가 도대체 뭐길래 이걸 달라 그랬을까? 저 산만 파면 금이 나오고 저 산만 파면 다이아가 나오고 엄청난 자원의 보고였을까? 성경에 보니까 저 산지는 있잖아. 아무도 안 가져가려고 하는 땅이었어. 거기는 헤브론이라고 하는 땅이었는데 웬 그냥 등치 큰 산만 하는 애들만 살고 있고 그 땅 자체가 이렇게 험난해가지고 산에 있는 산이야. 산, 그러니까 산지라고 그러잖아. 산에 있는 땅. 별로 좋은 땅도 아니야. 근데 갈렙이 여호수아한테 찾아가가지고 이랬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갈렙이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갈렙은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허락하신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 그러하기에 갈렙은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땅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무도 저 산지를 안 갈라고 저기 안 갈라고 막 뭉기적거리고 있을 때 갈렙이 나서서 하나님께서 주시겠, 주시겠다고 하셨던 저 산지 헤브론 땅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헤브론이 그 하나님 등에 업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가지고 헤브론이라고 한 땅을 점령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했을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무모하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이 갈렙에게는 하나님 아빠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이 헤브론을, 이 산지를 점령할 수 있었던 거예요. 성경 구절에 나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아예 안 보이네. 읽어줄게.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이 아낙 사람들이 등치가 산만한 애들이거든. 거인족. 아, 너네 다윗과 골리앗 하면 알겠니? 골리앗이 산만하다 그랬잖아. 다윗은 애기고. 그 산만한 애가 이 아낙 자손. 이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누가 나와 함께 하시면요? 야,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된다 이거야. 그러면 저 헤브론에 있는 저 거인들도 저 무서운 놈들도 다 쫓아낼 수 있다 이거야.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갈렙의 믿음이었고 갈렙의 고백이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은 여러분들에게도요 요렇게 말할 수 있기를 소망해요. 우리 아버지가 누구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우리 아버지가 누구냐?
얘들아, 너네 아버지가 누구냐? 어? 누구 아버지가 누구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요. 하늘에 계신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빠 되셨다라는 사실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 야, 이 글자가 나오다 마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실천사항입니다. 얘들아, 일주일 동안 저건 좀 실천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냐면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요소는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정말 해야만 하는 덕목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주 필수적인 기도 오 분은 해야 돼. 매일. 이거는 의무야, 의무. 그리고 하나님 생각도 한 번 정도는 해야 돼. 아, 아 일어나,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생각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야. 감사하기. 눈 뜨고 자자, 아, 하나님 오늘도 죽지 않고 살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 잠자기 전에 아, 오늘 하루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 밥 먹을 때 아, 예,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도 상관없어. 이렇게 어쨌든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자 이거예요. 이게 필수적으로 오 분 그리고 한 번씩. 그런데 난 조금 더 하고 싶다. 난 조금 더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싶다. 그럼 두 배로 하면 돼. 한 십 분 정도는 기도합시다. 예, 얘들아 십 분 긴 것 같지만 짧아요. 예, 너네들 뭐 게임을 하든지 유튜브를 보든지 뭘 하든지 십 분 금방 지나가잖아. 맞죠? 기도도 금방 지나간다니까? 십 분 정도 하자 이거야. 하나님 생각도 기왕이면 한 번 말고 한 다섯 번 정도 하자 이거야. 어, 어, 오늘 아침에도 화장실 갔을 때에도 밥을 먹을 때에도 친구를 만날 때에도 하나님 생각을 한 번씩 해보자는 거야. 다섯 번은 충분하다 그럼. 감사! 목사님 다섯 번 하려다 세 번으로 줄였어. 너무 힘든 일이 많을까 봐. 그래도 감사 세 번은 해야 안 되겠어? 밥 먹을 때 아침 먹고 감사, 점심 먹고 감사, 저녁 먹고 감사. 이러면 세 번이네 벌써. 우리가요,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날마다 우리의 생활에 습관으로 남겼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 아버지가 누구냐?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 아니냐? 나 하나님 사랑한다 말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초등 이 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알겠죠? 자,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준비, 준비, 시작! 하나님을 확신하는 초등 이 부가 됩시다. 아멘. 자, 목사님이 잠깐 기도하고 오늘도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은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갈렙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서 믿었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을 확신하였다 하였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확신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아빠 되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하며 그 하나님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초등 이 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한 주간의 삶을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얘들아. 어, 어, 어. 자.